그런 거 아니었어요, 여러분. 알죠? 그래가지고 음, 안 치워놓고 있다가 언니한테 카톡을 보냈죠. 언니 밥 먹었어요? 이랬죠. 아니 배고파 유유 이렇게 온 거예요. 그래서 뭐지? 여기 우리 밥 먹은 거 있는데 찌개가 남았다고 이따 오면 다시 끓여주면은 먹을 수 있냐고 먹을라냐고 했더니 응 그거라도 먹을래 너무 배고파 이러고 뭐지 빨리 와요 안 오길래 그랬더니 나도 빨리 가고 싶다 근데 택시가 안 잡힌다 이렇게 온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
근데 유정이 음식으로 치자면은 저도 또 할 말이 있는 게 저번에 제가 진짜 막 피곤하게 끝나고 뭐죠? 유니스코 가가지고 같이 자고 있었는데 유정이가 중간에 깨워서는 언니 밥 먹어요 이러면서 밥을 직접 해줬었어요. 너 맞지 않아? 그때 뭐냐 소미거 참치 캔 따가지고 주먹밥도 해주고 닭발도 돌려주고 해가지고 그때 그때 뭐였지? 닭똥집도 마늘 닭똥집 그거 어머님이 주신 것도 해가지고 주먹밥이랑 다 싸줬었거든요.
헐 닭발 먹고 싶다.
그래가지고 그때 진짜 감동 먹어가지고 언젠가 말하고 싶었는데 자식이 요리를 잘해요.
자식.
그러니까 나중에 남자들이 좋아하게 생겼어 아주 그냥. 아, 근데 말할 거 있어요. 제 거예요. 못 가져가요.
박력 있다.